있는데요. 네, 뒤에 나옵니다. 예, 서로 다른 세 점이 있는데 그걸 이제 X축에 이제 어, 세 점에서 곡선 X축에 낸 수선의 발, 그다음에 그 각각 이제 Y 좌표가 이 순서대로 공차가 양수인 등차수열. 자, 세 점에 Y 좌표가 이 순서대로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했어요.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세 점이 있는데 이 세 점에 지금 어떤 거요? 뭐라고? X좌표에서 Y좌표. Y좌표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그랬어요. 자, 요 세 점에 Y좌표가 등차 수열을 이루는데 Y좌표라는 건 지금 뭘 뜻하는 거냐면은 이게 로그 함수니까 이게 로그 값이 나오게 돼요. 로그 얼마, 로그 얼마, 로그 얼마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로그 값들이 등차 수열을 이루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걸 한 가지 여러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등비 수열이 있는데 여러분 이 사실을 알고서 갔다면 훨씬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었을 겁니다. 등비 수열이 있는데 거기다가 로그를 취해버리면 이거는 등차 수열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등비 수열이 있습니다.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등비 수열이죠. 여기 로그를 이렇게 취해볼게요. 그럼 이거는 로그 A 플러스 로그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밑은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상용 로그를 했는데 엔 마이너스 일 앞으로 나가겠죠. 엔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가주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로그 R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첫째 항이 로그 A고 공차가 로그 R인 등차 수열이 되는 거죠. 이게 등차 수열이잖아요. 그래서 등비 수열에다가 로그를 취해주면은 등차 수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걸 기억하면 다시 이 그림 볼까요? 지금 여기서 이 y 값들은, y 좌표들은 A점, B점, C점의 y 좌표들은 다 로그 함수의 그 여기 x좌표에 뭘 집어넣으면 y 좌표는 로그가 취해진 상태로 나오는 거잖아요. 로그가 취해진 상태로 얘네들끼리 등차 수열을 이룬다면 처음에 x좌표 여기 있는 애들은 무슨 수열을 이루고 있었, 있겠어요? 예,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어야죠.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는 거에다 로그 취해야 등차 수열 나온단 말이에요. 거꾸로 로그 취해서 등차 수열 되는 애들이라면 거기에 있는 진수들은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었던 거죠. 그겁니다. 다시요. 여기 지금 x좌표 뭐 넣고 뭐 넣고 뭐 넣어서 로그 값들이 나왔는데 얘네들끼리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어요. 로그 취한 상태에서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면 로그 뺀 얘네들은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어야죠. 로그 뺀 애들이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어야 로그를 취했을 때 등차 수열을 이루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예요. 알겠죠? 등비 수열에다가 로그 취하면 등차 수열 됩니다. 물론 이게 양수인 상황에서 지금 로그 취한 상태에서 얘네들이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면, 그렇다면 로그 뺀 애들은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어야죠. 즉 A점, B점, C점의 X좌표들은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렇다면 그 얘기를 돌려서 얘기를 한 거예요. 얘네들이 지금 등차수를 이루고 있다. 그 얘기는 이 D점, E점, F점의 X좌표들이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다는 얘기를 돌려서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 이 첫 장을 A라고 놓고요. 여기가 X좌표, 여기를 이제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으니까 공비 R 써가지고 에이알이라고 할게요. E점의 X좌표를. F점의 X좌표는 그러면 에이알의 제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어떤 조건을 주고 있냐면 이 F는 디이를 구 대 오로 외분하는 점이라는 정보를 주고 있어요. 구 대 오로 외분한답니다. F는 디이를 구 대 오로 외분하는 점. 다시 가겠습니다. 이 점은 선분 디이를 구 대 오로 외분하는 점이래요. 그럼 외분점을 좌표를 구하는 공식이 있죠. 예, 어, 외분이니까 구 마이너스 오 해주시고 D점의 X좌표에 구 곱하고 D점의 X좌표에 오 곱해서 빼면 되겠습니다. 구 곱하면 구 에이 알이 되고요. 오 곱하면 오 에이가 되는데 빼주면 되겠어요. 이 결과가 요것이 나와야죠. 에이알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외분점 어, 좌표 구하는 공식이죠. 자, 이제 이것만 계산하면 되는데 구 마이너스 오니까 얘가 사가 되잖아요. 그럼 이쪽 양변 사 곱하면 사 에이 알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A로 묶어주면은 구 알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때 이제 A가 약분돼서 사라져 버리고요. 그러면 사 알 제곱 마이너스 구 알 플러스 오는 영. 자, 인수분해 되죠. 일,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로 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구가 나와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럼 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 알 마이너스 오는 영이 돼서 알은 일이거나 또는 알은 사분의 오가 나오는데 알이 되면 이 점이 다 같아야 되니까 같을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알값이 사분의 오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알이 지금 사분의 오라는 걸 구했어요. 알은 사분의 오입니다. 공비가 사분의 오. 그렇다면 이 점의 좌표를 다시 쓴다면 이거는 A고요. 에이알이었으니까 사분의 오 에이가 되는 거고요. F는 공비 한 번 더 곱해지니까 사분의 오가 한 번 더 곱해지니까 십육분의 이십오 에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요. 예, 지금 오디분의 오디 더하기 오에프분의 오이를 구해서 이 분수식을 어, 분수로 나왔을 때 이제 분자 분모를 이제 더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어, 여기서 오디가 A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X좌표를 그냥 구하면 이게 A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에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니까 십육분의 이십오 에이가 되겠습니다. 오이 예, 원점부터 여기까지니까 사분의 오 에이가 되는 거죠.
그럼 다 A가 있으니까 A로 약분시켜버리면은 일 플러스 결국 십육분의 이십오분의 사분의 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번분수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십육, 십육 곱해가지고 정리하겠습니다. 다 끝났네요. 그러면 십육 곱해주면은 여기 약분돼 사니까 이십이고요. 여기 십육이 되고 약분해서 이십오니까 이십오를 더하면은 삼십, 어, 사십일이 나오겠습니다. 이거랑 이제 분자 분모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답은 육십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문제인데요. 이십 번은 이제 그림과 같이 엠행, N열 해가지고